어? 이천십구 년도 작품이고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했어요. 아, <laughs> 하루하루가 흘러서 금방 어제가 되는 거예요. 아니, 지난 세월이 되고 그게 모여서 나이를 먹고 또, 또 세월 가서 늙어가고, 아, 좀 이렇게 이 흐르는 세월 속에서 그대로 있는 것은 제가 붓을 내려놓고 사인까지 한 이 작품만이 그대로 있어요. 세월이 흐르고 어느 사람의 생각도 달라지고 마음도 달라지고 또 관심도 달라지고, 어, 모든 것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변하지 않는 불변, 불변의 작품은 그림이구나. <laughs> 그림을 그리면 결국 그대로 그 멈춰진 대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거. 은근한 매력이죠. 은근한 매력. 은근한 매력이 좋아요. 사람도 너무 예쁜 것보다 은근한 미소와 은근한 모양새, 은근한 모양새가 오래, 네, 봐도 봐도, 네, 그냥 다정다감하겠죠. 그죠? 그런 모습들이. 그래서 제가 그림만 남아있구나. 지난 흐르는 세월 속에, 예, 북 가는 대로 표현하다가 멈춰진 그 상태가 작품의 마무리. 예. 그림을 그리는 것은 행복한 것이에요. 그래서 동그라미 그리려다 무심코 그린 얼굴, 내 마음 따라 피어나는 하얀 그대 얼굴, 풀잎되어 이슬처럼 빛나는 눈동자, 동그랗게 동그랗게 맴돌던 멀다 가는 얼굴. 네. 저는 그림을 그리다 노래를 잘 불러요. 예. 그냥 그렇게 하면 음, 스스로 행복을 그곳에 조금씩은 찾는 것 같아요. 예. 행복도 찾고 저한테 제가 그 노래 선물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제가 아, 여러분도 어, 자신한테 노래를 불러주세요. 자신에게 항상 어, 긍정적인 마인드, 그 다음에 긍정적인 생각을 선물로 주세요. 예, 스스로에게 선물을 얼마나 주었는지 한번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세요. 오늘도 good luck!